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할렐루야. 9월 24일 목요일 아침 묵상 Daily QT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49장 29절부터 50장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곱이 아들들에게 일렀다. 나는 곧 세상을 떠나서 나의 조상들에게로 돌아간다. 내가 죽거든 나의 조상들과 함께 있게 헷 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묘실에 묻어라. 그 묘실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다. 그 묘실은 아브라함 어른께서 묘실로 쓰려고 헷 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두신 것이다. 거기에는 아브라함과 그분의 아내 사라, 이 두 분이 묻혀 있고, 이삭과 그분의 아내 리브가, 이 두 분도 거기에 묻혀 있다. 나도 너희 어머니 레아를 거기에다 묻었다. 밭과 그 안에 있는 묘실은 헷 사람들에게서 산 것이다. 야곱은 자기 아들들에게 이렇게 이르고 나서 침상에 똑바로 누워 숨을 거두고 조상에게로 돌아갔다. 요셉이 아버지의 얼굴에 엎드려서 울며 입을 맞추고 시의들을 시켜서 아버지 이스라엘의 시신에 방부제 향 재료를 넣게 하였다. 시의들이 방부제 향 재료를 넣는데 꼬박 40일이 걸렸다. 시신이 썩지 않도록 향 재료를 넣는 데는 이만큼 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이집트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애도하며 70일을 곡하였다. 곡하는 기간이 지나니 요셉이 바로의 궁에 알렸다. 그대들이 나를 너그럽게 본다면 나를 대신하여 바로께 말씀을 전해주시오. 우리 아버지가 운명하시면서 내가 죽거든 내가 가나안 땅에다가 준비하여 둔 묘실이 있으니 거기에 나를 묻어라 하시고 우리 아버지가 나에게 맹세하라고 하셔서 내가 그렇게 하겠다고 맹세하였소. 내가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 지내고 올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아주시오. 요셉이 이렇게 간청하니 고인이 맹세시킨 대로 올라가서 선친을 장사 지내도록 하라는 바로의 허락이 내렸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묻으러 올라갈 때에 바로의 모든 신하와 그 궁에 있는 원로들과 이집트 온 나라에 있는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안과 그 형제들과 아버지의 집안 사람이 그들에게 딸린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는 고센 땅에 남겨둔 채로 요셉과 함께 올라가고 거기에다 병거와 기병까지 요셉을 호위하며 올라가니 그 굉장한 상여 행렬이 볼만하였다.
그들은 요단강 동쪽 아닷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 크게 애통하며 호곡하였다. 요셉은 아버지를 생각하며 거기에서 이레 동안 애곡하였다. 그들이 타작 마당에서 그렇게 애곡하는 것을 보고 그 지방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은 이집트 사람들이 이렇게 크게 애곡하고 있구나 하면서 그곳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하였으니 그곳은 요단강 동쪽이다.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명령한 대로 하였다. 아들들이 아버지의 시신을 가나안 땅으로 모셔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굴에 장사하였다. 그 굴과 거기에 딸린 밭은 아브라함이 묘자리로 쓰려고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사둔 것이다. 요셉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난 다음에 그의 아버지를 장사 지내려고 그와 함께 갔던 형제들과 다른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 이집트로 돌아왔다. 아멘. 오늘 말씀은 야곱의 죽음을 통해서 좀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아이스크림 가격이 제가 어렸을 때에 비해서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는 데 있어서는 이것을 과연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생긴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그 고민을 해결을 해줬습니다. 아이스크림을 굉장히 할인된 가격에 팔게 돼서 막 가면은 이제 한 아름씩 사가지고 와서 저희 아이들과 이제 아이스크림을 나눠 먹곤 했거든요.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내가 1,000원을 주고 아이스크림을 먹을 때와 400원을 주고 아이스크림을 먹을 때 그 가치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웬일인지 모르게 400원짜리 아이스크림은 금방 사라집니다. 1,000원짜리 아이스크림은 그렇게 사라지지 않거든요. 같은 아이스크림이고 똑같은 제품이고 그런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사실 성경에서 말하는 가치는 내가 지불한 만큼이 그 물건의 가치입니다. 내가 나에게서 나가는 그런 재화만큼이 이제 그 물건의 가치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재밌는 것은 내가 비싸게 샀다고 그거에 대해서 억울할 필요가 없고 내가 싸게 샀다고 굉장히 신기할 필요가 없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물질 세계의 가치는 내가 지불한 만큼 나한테 돌아오는 게 원리거든요. 그것으로 미루어 봤을 때 사실상 아브라함은 이 막벨라 밭 앞에 있는 굴과 그 막벨라 굴 앞에 있는 밭이죠. 막벨라 굴과 그리고 그 앞에 있는 밭을 굉장히 비싼 가격에 삽니다. 은 400세겔에 사게 되거든요. 이건 완전 폭리예요. 그 당시 땅 값에 거의 한 몇십 배나 되는 그런 값을 주고 진짜 손바닥만한 땅을 산 겁니다. 그런데 그 가치가 나중에 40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환산이 됩니까? 그 가나안 땅의 모든 일대가 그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서 전부 다 그 땅을 점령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굉장히 허술하고 허름했던 그 매장지를 사게 된 것이죠. 언젠가는 내 자손이 이곳으로 돌아올 그런 근거를 남기기에 내가 깃발을 꼽겠다 한 겁니다.
그리고 그 깃발을 꽂았던 곳에 오늘 야곱이 장사되는 그런 부분이 오늘 말씀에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땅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깃발을 꼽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사라 아내가 그곳에 묻히게 되고요. 그리고 그의 아들인 이삭과 리브가도 그곳에 묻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야곱이 이제 묻히게 되는 것이죠. 재밌는 거는 400여 년이 지나서 이 손바닥만한 땅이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간 것이 아니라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전부 이스라엘 자손의 땅이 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깃발 꽂은 그걸로 인하여서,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갈 근거를 만들어 놓은 것으로 인하여서 나중에 그 땅이 전부 이스라엘 자손의 땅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은 무엇일까요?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그리고 신앙을 유산으로 유업으로 자녀들에게 남겨주게 된다면은 결국은 그 아이들이, 그 자녀들이 돌아와서 그 유업을 취하게 되는 것이 성경적인 원리라고 우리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굉장히 흥미있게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나는 할렐루야 아줌마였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고 최자실 목사님의 책인데요. 그 중에 굉장히 제가 인상 깊게 읽었던 것이 최자실 목사님이 어렸을 적에 이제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사업을 굉장히 확장을 하고 그리고 남편하고 같이 놀러 다니면서 그래서 주일 예배를 등한시하고 신앙생활을 등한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최자실 목사님의 어머니께서 아이고 우리 자실이 굉장히 이러다가 지옥 가겠구나. 어떻게 할까? 그러면서 정말 한탄을 하면서 기도하고 끝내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래서 그 뒷모습을 계속 기도하는 어머니의 모습으로 보여주는 그런 구절이 이제 적혀 있는 걸 봤습니다. 결국은 나중에 최자실 목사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오고 그 신앙의 유업을 받아서 나중에 조용기 목사님과 함께 최대의 교회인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세우게 되는 초석이 되는 것이죠. 결국 신앙적 유산이 가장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어디에 깃발을 꽂고 있고 어떤 뒷모습을 우리 자녀에게 보여주고 있는가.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등한시하는 신앙인들이 많다는 것들이 참 안타까운 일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결론적인 부분이죠. 우리의 신앙적 유산으로 인해서 자녀들의 인생과 구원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꼭 명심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반드시 깃발을 우리 신앙적인 부분에다 꼽고, 그리고 이 자녀들이 자꾸 그 깃발을 보고 그 신앙적인 유산을 보고, 그리고 나도 저 부모님처럼 이 신앙의 유산을 이어받아서 내가 이런 신앙생활을 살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가까이 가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겠구나 라는 그런 근거를 남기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이 꽂았던 깃발 가운데 야곱이 이제 장사를 지내게 되고, 그리고 이후에 나중에는 400여 년이 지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는 그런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뒷모습을 통하여서 자녀들이 신앙을 배우고 그리고 그 믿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뒷모습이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오늘 배웠습니다. 역사해 주셔서 우리가 신앙적인 유산을 우리 자손들에게 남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솔로 받아주심이 싸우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